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스포츠 분석가 제이tv 프로토 111회차 9월 20일 토요일 경기, 토요일 경기 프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어제 경기 같은 경우에는 4연승이 좌절이 됐습니다. 어제 딱 하나, 라쿠텐과 세이부 오버를 갔는데 5.5 오버를 갔는데 5점이 나는 바람에 그 박스가 조금 적중에 안 됐습니다. 자, 오늘 일본 야구는 이미 2시에 시작했고요. 지금 현재 시간 14시 23분이고요. 이미 시작을 하고 있고 순항하고 있습니다. 소프트뱅크 승을 보고 있었는데 소프트뱅크가 지금 득점을 냈고요. 다른 경기들은 지금 이제 막 1회 말 2회 초 경기 시작하고 있고, 오늘 KBO 경기도 오늘 5시에 시작을 하면서 밤에 EPL과 분데스리가 세리에 경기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축구 경기는 저녁에 다시 돌아와서 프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오늘 지금 KT와 한화 경기부터 먼저 보시면은 어제 우천 취소됐던 그 선발 그대로 나오거든요. 고영표와 폰세 간의 대결인데 KT도 지금 순위가 롯데와 뒤바뀌었습니다. 좀 이제 패를 하다 보니까 어제 좀 이제 승리를 거뒀던 롯데가 올라왔고요. 지금 폰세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 여전히 무패, 방어율 1.70, 17승 무패를 기록하고 있고, 한화도 지금 LG와는 3경기 차이 나기 때문에 아직 우승권에 포기하기는 아직 이른 시점이거든요. 왜냐하면 LG와 3연전도 있기 때문에 한 경기 한 경기가 엄청 소중할 겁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한화 승을 추천을 드리고, 두 팀의 양팀 득점에 대해서는 언더가 당연히 좀 땡기죠. 고영표 선수도 저희 나라에서 잘해주고 있는 투수이기 때문에 양팀 투수들이 호투를 한다 가정했을 때는 언더가 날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 다음에 기아와 NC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NC도 지금 순위로 봤을 때는 와일드카드까지 아주 접전을 벌이고 있습니다. 오늘 선발 투수 김노건 선수가 나오고 기아는 양현종 선수가 나옵니다. 양현종 선수 지금 최근 7경기 실점률이 좀 많아요. 이닝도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지금 컨디션으로 봤을 때는 NC 투수들이 충분히 공략해낼 수도 있고, 그리고 기아의 타선이 김노건 선수를 확실하게 공략할 수도 있지만 양팀이 큰 점수차로 오버가 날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 듭니다. 그리고 승리를 거둔다면은 NC 승. 뭔가 동기부여가 있는 팀들이 지금 현 시점에서는 강하게 좀 에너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내년을 바라봐야 되는 그런 팀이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좀 낮죠. 자, 그 다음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SSG 대 두산. 이 경기도 마찬가지로 동기부여 이만저만한 걸 생각했을 때 두산은 당연히 시즌을 포기한 상태고, SSG 같은 경우에는 2위를 바라보기에는 이제 늦었고, 그리고 4위에게 추격을 받지 않게 하기 위해서 1승 1승이 소중하지만 국내 투수들이 좀 부진합니다. 하지만 외국인 원투펀치가 건재하기 때문에 SSG 승도 괜찮아 보입니다. 화이트 선수 지금 9승 4패에서 10승까지 단 1승을 남겨뒀기 때문에 오늘 저는 그냥 승리를 거둘 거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 선수 실점을 한다 그러면 4점, 5점씩 정도는 실점을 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오버도 괜찮아 보여요. 자, 그 다음에 LG 대 삼성 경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태인 선수가 최근에 경기력이 좀 좋아요. 최근에 경기력이 좋은데 톨 허스트 선수가 지금 한국 와서 보여주고 있는 임팩트가 너무 강하기 때문에 삼성도 지금 당연히 순위가 중요하지만 그래도 현재 분위기와 우승을 위해서 1승이 굉장히 소중한 팀은 LG이기 때문에 이 경기는 좀 어렵지만 LG 승이 좀 좋아 보였습니다. 삼성이 지금 4위로서 5위 롯데와 1.5게임 차기 때문에 1승도 소중하지만 분위기와 뭔가 동기부여는 LG가 좀 더 강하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롯데와 키움 같은 경우에는 감보아 대 박종훈 선수인데 당연히 투수로 보면은 당연히 롯데를 가는 게 맞습니다. 하지만 감보아 투수도 저희 나라에 오자마자 보여준 모습을 지금 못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지금 이제 타선들도 어제 경기가 운이 아니라는 걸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뭔가 승패는 좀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이 경기도 오버 괜찮아 보이고요. 자, 오늘 경기 이렇게 국내 5경기 일단은 제 생각을 말씀드렸고, 지금 표를 제가 띄워놓는데 여기서 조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 정보공유방에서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따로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토요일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요. 오늘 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오늘 건승하시길 바랍니다. 파이팅입니다. 파이팅!